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세화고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의 에이, B는 서로 다른 유형의 판의 수렴 경계 모형을, 자, 수렴이래. 만나는 거 보이지? 됐죠? 볼까요? 얘는요, 만나서 밀고 올라가네? 이거 뭐니? 충돌. 충돌. 됐죠? 얘는 만났는데 안에 파고 들어가죠? 해고, 화산으로 생기죠? 이건 뭐니? 이거는 섭입. 됐죠? 이렇게 자르고. 나는 남아메리카 대륙과 인도 대륙 주변의 판경계. 자, 우리 A 어딜까? A. 본 적 있죠? 이거? 페루, 칠레 해구죠? 페루, 칠레 해구. 됐죠? B는 히말라야 산맥 들어봤죠? 히말라야 산맥. 됐죠? 바로 갑시다. 자, 기역번에, 기역번에 B에는 해양 생물 화석이 발견될 수 있다고? 어, 맞는 말이야. 요 B는요, 히말라야 산맥은요, 됐어? 요 인도판. 인도판. 됐죠? 고비 유라시아판. 둘이 충돌한 거죠. 됐어? 근데 인도판은 원래 어디 있었어? 저 밑에 남극 대륙에 있었죠. 저 바다 밑에서부터 쭉 밀고 올라온 거야. 그래서 해양 생물화석이 발견돼요. 됐죠? 중생대 표준화석인 암모나이트 같은 어, 해양 바다, 어, 바다 생물화석이 발견된대요. 정상부에서. 됐죠? 맞는 말입니다. 니은번. 니은에 A에는 B. 자, A 볼까요? A에는 B. 자, A 페루, 칠레 해구 B. 될까? 됐죠? 그 다음에 B에는 A. 자, B에는 A, B에는 A, 히말라야 산맥. 어, 그렇겠네. 그죠? 네, 맞습니다. 되겠죠? 자, 디귿번에 판의 경계에서 만나는 두 판의 밀도 차이는, 자, 밀도 차이는 됐죠? A보다 B가 크다. 자, 볼까요? 여기는요, 나스카판, 해양판이랑 남아메리카판, 대륙판, 밀도 다 크죠? 해양판, 대륙판이니까. 여기는 인도판, 유라시아판, 둘 다 대륙판이야. 밀도 작지? 그럼 누가 커야 돼? A보다 B가 큰 게 아니라 A가 더 커야 돼요. 됐죠? 그래서 답을 기역, 니은으로 하는 거야. 자, 근데 잘 보세요. 선생님이 조금만 추가 설명할게. 니은번 있잖아. 니은번. 여기는요, 페루 칠레 해구 옆에 뭐가 있냐면 안데스 산맥이 있어요. 요거를 페루 칠레 해구라고 치면 옆에가 안데스 산맥이 나와야죠. 호상열도죠. 요거 아니야. 요거 아니야. 그래서 살짝 어, 그림에 약간 문제가 있어요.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습곡 산맥이 나왔어야 돼. 될까? 됐죠? 살짝 문제가 있어요. 자, 근데 정답이 기역 니은으로 체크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은 정답을 지금 기역 니은으로 맞춘 거야. 아, 조금 문제가 됩니다. 냉정하게 따지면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그죠? 만약 그렇다면 답은 뭐가 돼야 맞는 거니? 기역만 돼야 맞죠? 쌤 말이 할 수 있을까? 아, 답 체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체크를 한 거야. 알았죠?
자, 어쨌거나 세화고 이십일 번의 답은 어, 일단은 학교 정답지에 기역 니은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쌤이 기역 니은으로 처리를 한 거고요. 조금 더 냉정하게만요. 기역만 맞는 거야. 요거 화살표 두고 틀린 거라고 쌤이 말했죠. 그죠? 여기까지입니다.